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섬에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삼십만 명을 얻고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혹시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열심히 공부하면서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작은 쪽지에 핵심 내용을 적어 주머니에 넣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혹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성공을 보장해줄 유력한 인맥이나 비상금을 따로 마련해두고 거기에 더 마음을 썼던 적은 없으십니까? 우리는 이 같은 것들을 보험 혹은 플랜 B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세상적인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어야만 안심이 되는 연약함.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마주할 유다왕 아마샤의 모습이자 바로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섬기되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양다리를 걸친 채 분열된 마음으로 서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마샤 왕은 그의 통치를 아주 멋지게 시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절은 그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참 이상한 평가가 아닙니까? 정직하게 행했는데 온전하지는 않았다니. 아마샤는 율법에 기록된 대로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만 처벌하고 그 아들들은 살려주었습니다. 율법을 아는 경건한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아마샤는 삼십만 명의 강력한 유다 군대를 조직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마샤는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은 백 달란트라는 거금을 주고 북이스라엘에서 용병 십만 명을 더 사왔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에 빠진 나라였습니다. 그들의 군사력을 돈으로 사는 행위는 유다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돈과 사람의 힘을 더 의지하겠다라는 명백한 불신앙의 표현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하지 않은 마음, 분열된 마음입니다. 겉으로는 율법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지만 삶의 결정적인 순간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세상의 힘, 즉 나의 돈, 나의 경험, 나의 인맥이라는 용병을 고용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주일에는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직장에서는 세상의 방식과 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외에 다른 용병들은 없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탄이 천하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며 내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유혹했을 때 단호히 거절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 외에 다른 플랜 비가 없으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와 달리 분열되지 않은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신 유일한 분이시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바로 그때 이름 모를 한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아마샤에게 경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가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다. 이미 거금을 지불했는데 말입니다. 아마샤의 첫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아마샤의 이 같은 관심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손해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순종하기는 하겠는데요. 이미 투자한 돈은 어떡하죠? 이 손해는 누가 책임집니까? 이것이 바로 분열된 마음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보다 손익 계산을 먼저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정직하게 사업하면 손해보는데 어떡하죠? 하나님, 주일 성수하면 이 계약을 놓치는데 어떻게 하지요? 우리는 늘 계산기를 두드리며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놀라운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할렐루야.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손실을 채우고도 남으시는 넉넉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용병을 의지하지 않아도 우리를 지키시고 먹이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분열된 마음을 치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이라는 가장 큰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최악의 손해였습니다. 그러나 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은 부활의 영광과 온 인류를 구원하는 가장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계산기를 버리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지를 삶으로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놀랍게도 아마샤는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합니다. 그는 이미 지불한 백 달란트라는 거금을 포기하고 용병들을 돌려보냈습니다. 십삼 절을 보십시오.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안타깝게도 순종에는 대가가 따랐습니다. 돌려보내진 용병들은 화가 나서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였습니다. 순종이 즉각적인 평안과 보상으로 이어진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마샤는 담대하게 자기 군대만 이끌고 에돔과의 전쟁에 나갔고 엄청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돈으로 산 십만 용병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진짜 승리를 맛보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은 때로 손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관계가 끊어지고 물질적인 손실이 생기고 세상의 조롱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를 감수하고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백 달란트를 잃는 것을 두려워하면 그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놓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가장 고통스러운 순종의 대가였습니다. 그러나 그 죽으심이 있었기에 우리에게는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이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이 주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마샤 왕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듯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여전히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보다 손익을 먼저 계산하는 분열된 마음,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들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끝까지 신뢰하셨던 유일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분열됨과 불신앙의 죄를 대신 지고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주님의 온전하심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분열된 마음을 하나로 묶으시고 계산기를 버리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새 마음을 허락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백 달란트 용병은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안정된 직장입니까? 사람들의 인정입니까? 오늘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고백합시다. 주님, 나의 분열된 마음을 고쳐 주옵소서. 세상의 용병을 돌려보내고 오직 주님만 의지할 용기를 주옵소서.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주의 말씀만을 따르겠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믿음의 결단 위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와 채우심을 경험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세상의 힘과 손익을 계산했던 우리의 분열된 마음을 회개합니다. 온전한 순종의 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세상의 계산기를 내려놓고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말씀에 순종할 용기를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함을 고백하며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열된 마음을 회개하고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할 믿음을 주옵소서. 말씀 앞에서 손익 계산을 멈추고 순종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말씀의 대가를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